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만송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자 화산중학교 예비학생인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어, 전주 온빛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자 어, 내년에 화산중학교에 들어가게 될 예비 중학생인 한지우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일 년 오 개월째 강의하는 아이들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도 여름 모-, 몰입 수학 때부터 강화에 다니게 되어 벌써 일 년 삼 개월째 강화를 다니고 있습니다.
참 구체적이네요.
저는 이 학원에 다니기 전에 집에서 스스로 공부를 하였는데, 집에서 스스로 공부를 하다 보니 제가 개념을 확실히 이해했는지 알 방법이 없어, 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다 강의하는 아이들의 강의하는 수업이 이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여 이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강의하는 아이들에 오기 전에 어, 다른 수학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사고력 수학을 그 중점에 두고 공부하고 있었는데 제가 학교에서 배우는 개념에 어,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았는데 진도를 나가면서 사고력까지 키울 수 있는 학원을 찾아보다가 저는 그 강의하는 아이들이 수학 방식이 평범한 학원과는 다르게 강의하는 방법을 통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을 알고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강의하는 아이들이 오기 전에 개념들은 학교에서 배우고 스스로 집에서 복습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이 개념을 선생님한테 들은 대로 아니면 책에 나온 대로만 외운 다음에 이 개념이 과연 내가 정말로 어디서든지 누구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한 것인지를 몰랐는데 강의, 강의하는 아이들이 와서 단순히 그냥 제가 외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설명을 해보면서 더 제가 확실히 개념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스스로 공부할 때는 제가 개념을 확실히 이해했는지 알 방법이 없어, 어, 약간 자신감이 없었는데, 이 학원에 다니게 된 뒤로부터는 제가 도-, 어, 배운 개념을 머리로 생각하고 말로 설명하다 보니까 개념이 확실히 머리에 들어왔고 좀 더 머리에도 깊이 남아서 학교에서도 제가 이해한 개념을 자신 있게 말하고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반 학원은 보통 선생님이 설명해주면은 학생들이 그것을 듣고 이해하는, 이해하는 수업을 하는데, 저희 학원은 반대로 어, 학생들이 먼저 선생님한테 설명하는 수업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설명하는 게 힘들기도, 힘들긴 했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어, 말하는 거에 자신감도 생기고 점점 어, 설명하는 것도 자연스러워지고 좀 더 개념도 잘 이해가 돼서 어, 이 하브루타와 플립 러닝의 방법은 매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그동안 배우던 방법들은 대부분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면 저는 그것을 듣고 그것을 외우는 방식으로 수학을 공부를 했는데, 처음에 딱 여기 왔을 때 선생님이 저에게 개념을 들은 다음에 자신, 선생님께 설명할 것을 외워, 준비해 오라고 말을 해주셨을 때는 솔직히 처음에는 적응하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다른 학원들처럼 상, 선생님의 개념을 듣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설명을 하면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걸 알게 되어 지금은 오히려 노력하여 외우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 원래 어, 말을 좋아하고 좀 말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는 좀 적응하는 시간이 짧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어, 한 이 주? 이 주 정도 저는 어, 학원에서 이런 수업 방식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 이 수업이 어, 저한테 적응이 됐고 어, 한 한 달 정도 되니 이 수업이 <laughs> 재밌기까지 해졌어요.
어, 저도 원래 평소에 친구들한테 말을 많이 해서 선생님이 그만 좀 말하라고 혼낼 때가 많았거든요, 학원에서. 처음에 저도 되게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 되게 적응도 힘들고 말도 많이 못하겠고 그러는데 이 주 정도 되면은 이제 슬슬 적응이 돼서 준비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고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그냥 아주 능숙하게 설명을 잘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제가 학원에 온 지 한 두 달 정도 됐을 때 학원에서 특강을 했어요, 저희가. 근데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많은 시간 동안 학원에 있으면서 설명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완전 그때부터는 그 후로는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그냥 쭉 앉아 엄청 말 많이 필요 없는 말까지 할 정도로 완전 적응이 돼서 아주 수월해졌어요. 어, 저도 여기 처음 하고 나서 설명 들을 때 제일 그 부담을 느꼈던 게 막 엄마한테 옆에서 어, 엄마 나 어떻게 강의 찍는 거 너무 떨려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일단 다녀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다녀보면서 처음 딱 강의를 찍으라고 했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찍었을 때는 좀 제가 약간 카메라 의식을 너무 많이 한, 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 말도 같은 말을 약간 반복을 좀 했어요. 떨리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아까 말, 아까 말했듯이 뭐 이 주 정도 되면은 이제 슬슬 말을 이렇게 더듬는다기보다는 확실히 준비를 한 다음에 시작을 해서 더 말하는 데 능숙해지고, 두 달 정도 되니까 딱히 카메라에 대한 의식이 없어지고 편하게 강의를 찍었던 것 같아요.
어, 이 개념 동영상 차리, 차, 촬영의 유익한 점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일단 강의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처, 아, 촬영을 위해서는 저희가 어떤 말을 할지 생각하고 어떤 개념을 설명해야 될지 미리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거든요, 학생들이. 어, 그러다 보면은 이 개념도 먼저 적고 그 뭘 말할지 생각도 해보고 직접 설명, 말로 설명도 하다 보니까 이게 세 번 설명, 세 번을 설명하고 개념을 이해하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개념 촬영을 하다 보니까 더 개념이 머리에 잘 들어오고 이 개념들도 머리에 더 오래 남았던 것 같아요. 강화의 대, 가장 대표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플립 러닝과 하브루타를 좀 골라보고 싶은데요. 어, 일단 화산중 면접 방법이 문제를 보고 선생님들에게 설명하는 방법이어서 이 하브루타와 플립 러닝의 방법과 매우 유사해서 저희는 맨날 이 설명하는 것이 저희의 일상이었기 때문에 저희에게는 오히려 더 어드밴티지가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 오히려 더 자신감도 생겼고, 어, 긴장하지 않아서 저 화산중 면접에 도움이 매우 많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하, 다니는 이 학원 이름이 강화, 강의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것처럼 저희는 항상 수업을 강의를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화산중에 가게, 가서 이제 수학에 관련된 면접을 보게 되는데, 그 면접에서 보는 시험 방식이 세 개, 뭐 이렇게 몇 개의 문제를 주고 그 문제에 설명을 하라 하거든요. 근데 이 설명하는 게 정말 저희가 하는 공부 방법, 그거 정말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딱히 설명하는 거에 부담을 갖지 않고 하던 대로 그냥 설명을 해서 어, 시험을 하는데 정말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어, 반대로 저희가 직접 설명을 하면서 공부하는 학원이 전주에 많이 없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하는 학원이 지, 지내보면 저에게 이게 잘 맞잖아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학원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설명을 하면서 직접 개념을 외우잖아요. 설명을 하면서 재미있게 외울 수 있는 학원, 그런 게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이 학원만의 공부법이 장점이긴 하죠.
어, 보통의 학원들은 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선생님들이 먼저 설명을 해주고 학생들이 그것을 이해하면서 따라가는 방식인데, 이렇게 선생님의 설명만 듣다 보면은 지루하고 졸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수학과 멀어지기 쉬운데, 강의하는 아이들의 수학 방법은 학생들이 직접 설명하다 보니까 어, 지루하거나 졸리지 않았고 오히려 수학과 더 가까워지고 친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강의하는 아이들의 공부 방법이나 이 학원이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항상 자신감을 가져라라고 좀 말해주고 싶은데요. 일단 강화의 수업 방식 자체가 선생님들에게 설명해야 되는 수업 방식인데, 이게 처음 좀 자신감이 없으면은 좀 말하기 힘들고 주저하기 쉽거든요. 근데 항상 자신감을 가지게 되면은 말로 설명하는 것도 더 쉬워지고 개념이나 이런 수, 수업 어, 개념들도 더 머리에 잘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항상 좀 자신감을 가지고 수업에 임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 저도 지연이와 비슷한 생각으로 어, 처음에 강의하는 아이들을 오게 돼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게 하라고 하면은 진짜로 편하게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 애들이 많지 않거든요. 대부분 아마 좀 이렇게 주저하는 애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자신감이 없긴 하고 처음 하는 것보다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처음에 그 익숙하지 않은 과정을 거쳐서 그런 설명하는 거에 익숙해지게 된다면 나중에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가서 그런 수학을 공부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해서 여기 학원에 처음에 왔을 때 익숙하지 않다고 여기를 포기하기보다는 한번 끈기 있게 이곳에서 공부를 해보고 직접 그 공부한 걸 느껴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